네, 안녕하세요. 양팀장입니다. 오늘 분석해볼 종목 한국비엔씨입니다. 한국비엔씨 주가가 한동안 상승 추세 이어가다가 주가 조정 들어가면서 본격적인 하락 추세로 전환 후에 만 삼천칠백오십 원까지 갔던 주가 금요일에는 육천십 원으로 장 마감했는데요. 한국비엔씨는 코로나 치료제 관련주죠. 이때 상승이 나왔던 이유 보시면은 코로나 치료제 부각에 주가 사 거래일 연속 상승, 대만 골든바이오텍이 개발 중인 코로나십구 치료제 안트로퀴노놀의 긴급 사용 승인 기대감이 반영돼서 투자자들의 관심을 받으면서 이렇게 주가 상승 나왔지만 기대감 소멸과 미국 에프디에이로부터 안트로퀴노놀의 추가 임상 시험을 권고받으면서 긴급 승인 사용이 보류가 되면서 이에 따라 주가 하락 나왔고, 최근 코로나 증가세가 감소가 되면서 한국비엔씨 주가 계속해서 하락을 하고 있는데요. 보시면 계속적으로 오일선의 저항을 뚫어내지 못하면서 모든 이평선들이 역배열의 추세로 주가 절망적으로 흘러가고 있지만 지금 가격대에서 앞으로 나올 상승 타점을 잘 잡는다라고 하면 우리는 충분히 큰 수익으로 이어질 수가 있다라고 보는데요. 그 이유는 제가 들고 온 새로운 특급 소식 때문인데요. 지금 한국비엔씨 보유하고 있으신 분들, 제가 영상 마지막에 상승할 수 있는 숨겨진 정보, 현재 증권가에서 돌고 있는 찌라시 이슈 하나도 들고 왔는데요. 자, 여러분들 이거 한번 보시고 매매하시는데 판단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절대로 그냥 넘기지 마시고요. 제가 말한 이슈가 나오고 나서 어 그때 그분 누구였지? 라고 다시 한번 생각이 드실 거기 때문에 미리미리 정보 받아가세요. 혼자서 대응하시다가 힘들게 끙끙대지 마시고요. 이럴 때 저 양팀장이 도와드리는 정보로 안전하게 수익 챙겨가시길 바랄게요. 근데 나는 그냥 편하게 글로 보고 내가 분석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보이시는 이 특급 자료, 자, 이 내용들 제가 먼저 한번 봤는데요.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 특급 자료, 호재 내용들, 그리고 매매 시나리오까지 다 들어있는데 정말 대박입니다. 매도 타점, 눌림목 타점, 손절 타점까지 완벽하게 정리가 되어 있고요. 새로운 소식 또한 지금 나와 있는 기사 이슈 내용들이 아니고 앞으로 나올 정보들이 상세하게 적혀 있는데 제가 왜 대박이라고 하는지 읽어보시면 아실 겁니다. 이걸 알고 모르고는 천지 차이기 때문에 정말로 이 자료가 꼭 필요하신 분들은 제가 문자로 넣어드릴 테니까요. 자, 밑에 있는 제 개인 번호로 소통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만 원 한 장, 천 원 한 장 절대로 돈 드는 거 아니니까요. 그냥 편하게 부담 없이 받아보시고 매매하시는데 참고하시면 주식하시는데 도움 많이 되실 거라고 장담드립니다. 자, 그런데 이걸 왜 나눠주냐? 못 믿어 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요. 이거 뭐 돈 드는 것도 아닌데 그냥 받아보시고 참고하실 분들만 참고하시면 되는 거 아닐까요? 근데 여러분들이 구독, 좋아요만 눌러주시면 저는 충분합니다. 주식하시면서 제일 중요한 게 자금, 정보, 타이밍 이 세 가지가 가장 중요한데요. 자금은 여러분들이 하시는 거고 이 정보와 타이밍 이 부분들은 제가 조금이나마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정말로 나는 이게 꼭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은 아래 제 개인 번호로 소통이라고 문자 넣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제가 한국비엔씨 종목 살짝 맛보기로 안에 들어있는 내용들 하나씩 풀어드릴 테니까요. 기업의 호재 이슈 알아보면서 우리 한국비엔씨 들고 계신 주주님들 혹은 신규 매수 엿보고 계신 주주님들 끝까지 시청하시고 먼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먼저 눌러주세요. 여러분들, 제가 영상 시작 전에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선물 하나 더 들고 왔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주식시장의 구십 퍼센트 이상은 바로 세력입니다. 혼자서 몇백억 운영하지 않는 이상 결코 이 세력들을 이길 수가 없는데요. 그래서 힘든 개인 투자자분들을 위해서 매일 아침마다 단타로 수익을 보실 수가 있는 시초가 매매 기법을 알려드리려고 하는데, 제가 보내드리는 단타 종목으로 큰 수익 보시라고 알려드리는 거 아니고요. 보시면 이렇게 매일매일 장 초반에 급등이 나오는 종목들을 장 시작 전에 시초가로 매매를 걸어두는 건데요. 보시면 그저께 신화콘텍으로 구 점 오사 퍼센트 수익, 어제 시월 육일에 더블유아이로 오 점 육구 퍼센트 수익, 그리고 오늘 보내드렸던 화일약품으로 칠 점 삼이 퍼센트 수익. 자, 화일약품 차트 보시면은 오늘 이십이 점 사칠 퍼센트 급등이 나왔는데요. 오늘 시가 이천백칠십 원으로 평균가랑 일치하는 거 보이시죠? 문자 보시면은 제가 매일 아침마다 장 시작 전 여덟 시 오십 분에서 오십오 분 사이에 종목명 그리고 상승 모멘텀 그리고 시초가 매매 방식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문자로 드리고 있습니다. 아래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칠사사팔 칠이팔팔 번호로 단타라고 문자 남기시면 이렇게 장 시작 전에 단타 종목과 하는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문자를 드리고 있는데요. 여러분들은 저한테 매일 아침마다 장 시작 전에 종목 받아보시고 아홉 시 장 시작 전까지 시장가로 매수를 걸어두시면 아홉 시에 장이 시작하면서 이렇게 평균가로 체결이 될 건데 오 퍼센트 수익권에 걸어두시면 됩니다. 저한테 단타 종목 받으시는 분들은 대부분 개인 투자 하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여러분 본업 있으시고 바쁘시잖아요. 오 퍼센트 수익권에 걸어두시고 편하게 본업을 하시다가 쉬는 시간이나 점심시간에 다시 한번 보면 이렇게 수익이 나 있는 그런 방식입니다. 이렇게 급등이 나오는 종목으로 하루에 오 퍼센트씩 고정적인 수익으로 한 달이면 백 퍼센트가 넘게 되는 수익이 나게 되는 건데, 여러분들이 천만 원으로 제가 보내드리는 단타 종목으로 수익을 보신다면 하루에 오십만 원 이상씩 수익을 보실 수가 있으신 거죠. 여러분들 매일매일 이렇게 수익 챙겨보시라고 제가 말씀드리는 겁니다. 제가 이렇게 영상을 찍고 올리는 이유가 다 제 포트폴리오를 위한 건데요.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공부방에서 저 이런 사람이에요 라고 자기소개를 당당하게 할 수 있는 공간이라고 생각을 해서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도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이러한 뿌듯함 때문에 꾸준하게 도움을 드릴 수 있는 것 같아요. 뭐 이걸로 이득을 보거나 돈을 벌지 않습니다. 여러분, 요즘 뭐 괜찮은 종목 없을까 고민하지 마시고 단타로 수익 챙겨가실 수 있게 제가 다 준비해놨으니까요. 매일 아침마다 문자로 저한테 단타 종목 받아보시고 매일매일 수익 챙겨가실 수 있길 바라겠습니다. 대신에 여러분들은 제 채널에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드릴게요. 그게 저에게는 큰 힘이 되니까요. 한 번씩 꾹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눌러주시고 제가 매일 아침마다 이렇게 단타 종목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아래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칠사사팔 칠이팔팔 번호로 단타라고 문자 보내시면 됩니다. 문자 보냈는데 못 받아보셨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제 개인 번호를 오픈해 놓다 보니까 스팸 문자나 장난 문자 때문에 제가 잘 못 보는 경우가 많습니다. 아침에 단타 종목 저한테 못 받아보신 분들은 문자 한 번만 더 보내주시면 제가 바로 확인을 해서 우선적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본격적으로 한국비엔씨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계속적으로 주가 하락이 나오고 있는데 수급표 함께 보시면은 외인 기관, 이 세력들이 물량을 꾸준하게 매집해오고 있습니다. 그에 반면 주가 하락에 지친 개인 투자자분들은 물량을 계속해서 빼고 있죠. 이 세력들이 꾸준하게 들어오는데 주가 하락 계속 나오는 이유 정말로 궁금하시잖아요. 자, 그래서 제가 영상 초반에 꼭 집중을 해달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자, 제가 오늘 한국비엔씨 찍는 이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게 어떤 거냐면요. 시월 중순에서 말 사이에 증권가에서 돌고 있는 찌라시 이슈가 한 가지 더 나올 게 있는데 이 찌라시가 나온다라고 하면 충분히 이만 원 선 그 구간까지도 상승이 나와주지 않을까라는 기대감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현재 보유하고 있는 주주님들 지금 일 차 분할 매도 잡아주셔야 하겠고요. 다시 한번 조정이 왔을 때 언제 추가 비중을 더 실는다든지 언제 물량을 정리를 해야 된다든지 결국에는 매수와 매도 타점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고, 더 중요한 거는 이 공시 일정이 나오기 전에 매수를 하시고 평단가 작업을 하고 들고 가시는 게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하지만 유튜브 정책상 현재 공시 찌라시 내용 같은 경우 지금 당장 유튜브에는 말씀드릴 수 없는데요. 밑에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로 소통이라고 문자 넣어주세요. 문자 넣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 이 공시 찌라시 내용들 그리고 매수와 매도 타점 짚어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 이거 천 원 한 장 돈 드는 거 아니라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그냥 부담 없이 챙겨가시고요. 받아보시고 매매하시는데 참고하시면 도움 많이 되실 거라고 장담 드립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아주 큰 힘이 되고 있으니까요. 한 번씩 구독, 좋아요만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지금 물려있는 종목에 있어서 투자에 어려움을 겪고 계신다거나 대응이 궁금하신 종목은 저한테 종목명 문자로 보내주시면 우선적으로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돈이 되는 정보로 알차게 자료 정리 다 해놨으니까요. 저한테 문자 보내셔서 지금 손실나신 계좌 시월 달엔 수익 계좌로 바뀌실 수 있도록 저 양 팀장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마지막까지 봐주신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시청자 감사 퀴즈 진행하고 마치도록 할 건데요. 정말 정말 쉽습니다. 누구나 맞추실 수 있는 퀴즈로 준비해서 왔고요. 퀴즈 맞추신 분들은 제가 사비 탈탈 털어서 준비한 홍삼 스틱 삼 개월분, 그리고 비에이치씨 핫후라이드 치즈볼 세트, 그리고 스타벅스 케이크랑 아메리카노 두 잔, 이 기프티콘 세 개 중에서 하나 꼭 챙겨가실 수 있도록 퀴즈 정답 응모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퀴즈 굉장히 쉽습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시청하고 있는 제 이름, 제 이름 맞춰주시면 되는 건데요. 일 번 양과장, 이 번 양팀장, 삼 번 양실장, 사 번 양주식. 이 넷 중에서 제 이름 정답을 아시는 분들께서는 구독, 좋아요 눌러주신 다음에 아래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칠사사팔 칠이팔팔 번호로 문자 메시지, 문자 메시지를 통해서 신청하시는 거예요. 댓글이 아닙니다. 문자 메시지 통해서 신청을 하시는 거고, 혹시나 댓글로 남기시면 이 기프티콘들 제가 보내드리고 싶어도 번호를 모르니까 이 문자 메시지로 신청하시는 거고, 정답을 아시는 분들은 구독, 좋아요 누르신 다음에 제 핸드폰 번호로 제 이름 보내주시면은 제가 확인을 한 뒤에 나한테 퀴즈 맞히신 분이구나 생각을 하고 상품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여러분들 참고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 이벤트 많이 많이 참여하셔서 제가 사비 탈탈 털어서 준비한 선물들 다 받아가시고 내일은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